자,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철민님 홈쇼핑 하셔도 되고 뭘 해도 다 잘하실 것 같아요. 재주 많은 사람이 배고프다 그러잖아요. 네, 제가 그래서 이 모양 이 꼴인가 봅니다.
아, 또, 아.
오! 이상날다님 500개, 5,500개, 5,500번째 팬가입이 500개.
제 팬가입, 예, 와, 그러네요.
뭔가 의미가 있네요. 오.
5박스를 또 주문해 주셨네요.
그러니까 5박스. 예. 저기 지금 그 매니저분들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죠? 참고하셔가지고 카스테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경기력은 시원시원해요, 사실.
그렇죠.
잘해요, 카덴지가.
맵은 달라졌지만 지금 이번 경기 역시나 지난주에 카덴지 선수의 그 마무리를 애공 선수가 저지했던
예. 그렇죠. 기억을!
복수전을 카덴지 선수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애공 선수가 다시 한번 카덴지를 잡아내면서 토스팀에 좀 희망을 만들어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상대 전적은 덴지 11대 애공 2입니다.
왜냐면 지난주에는 그렇게 치면 덴지 11대 애공 1이었는데 그 애공 선수가 덴지 선수를 잡았잖아요.
오. 그렇죠. 그렇죠.
예, 단판이고 또 종족 최강전에서는 진짜 모르는 겁니다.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 종족에서 그 또 주장 역할을 할 수 있는, 주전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만 남았어요.
한번 네. 네.
100개 배송 아직도 예, 할 겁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 이름을 걸고 맛은 보장해드립니다. 우리 저희 스태프들도 다 그런 얘기 했어요. 맛있네요.
자, 일단 애공 선수
예. 오버로드 마주치면서 위치 파악 끝났고요.
네. 6시 서치를 해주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선게이트를 선택을 했죠, 지금은.
예. 그리고 카덴지 선수는 spawning pool에 이어서 가스까지 갑니다.
네, 역시나 이번 경기도 가스를 빠르게 올려주는 모습을 선택합니다.
예. 아, 믿음입니다 님도 100개를 선물해 주셨네요. 네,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상황 살펴보겠는 probe.
지금 선게이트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애공 선수가 뭔가 선포지를 했다면 빠르게 그냥 캐논 두 개를 지어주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이제 방어를 하면서 시작을 할 수 있겠지만 이제는 좀 zealot 컨트롤에 집중을 조금 많이 해줘야 되는 빌드가 됐습니다.
오, 방해. 예. 예. 자, 방해를, hatchery 펴지는 걸 방해를 좀 했었던 애공 선수의 이제 hatchery 가져갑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뭐 포지는 없이
네. 바로 지금 zealot 단기가 나와주고요.
one zealot 나왔고요.
저글링이 찍혔고 가스는 빠졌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구드론에 바로 저글링이 찍힌 카덴지 선수의 모습.
그렇죠. 예, all kill 상금 120만원 쌓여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우승 상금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커요. 넥서스의
네.
아를곤님께서 제가 한국말은 잘하죠. 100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카스테라 보내드릴게요.
아, 이거 지금 애공 선수
입구 쪽 심시티 two zealot.
네, 최대한 지금 zealot으로 버텨주겠다는 생각이고, 카덴지 선수가 또 이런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저글링 발업되는 타이밍에 저글링으로 한번 뭐 게이트 때려주면서 나오는 zealot만 살짝 때려둔다든지 이런 플레이.
예,
거기다 지금 이심시티의 어찌 보면 단점이라면 단점인 부분이 게이트를 저글링이 붙어서 때릴 수 있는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넓어 둘러치기.
예.
자, 3zealot까지 나왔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 캐논은 소환하지 않고 있는 가운데 3zealot까지 일단은 예.
근데 카덴지 선수도 뭔가 저글링을 계속해서 찍어서 경기 끝나려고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가스 채취 다시 시작했거든요.
예.
본진 쪽에.
그리고 3시 확장까지 가지고 있고 다시 정찰에 나서고 있는 애공 선수 커트.
네, 확장을 하나 더 올려주고 있고요. 일단 서치는 막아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가스 올려주고 시작하고 있는 애공 선수.
이러면서 히드라로 체제를 전환해준 카덴지 선수.
자, 저걸 보느냐 못 보느냐인데, 예.
앞 경기의 보혜 선수에게는 빠르게 고발업 저글링하고 two cannon으로 방어하니까 hydralisk drop을 보여줬다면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왜 또 똑같은 빌드 안 쓰고, 그러니까 카덴지는 이만큼 전략이 다양하고 빌드가 다양하다, 뭐 할지 한번 맞춰봐 하는 식으로 다 뭐든 막아봐 하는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전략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서 코어.
자, 저글링 숫자도 지금 8저글링, 그리고
예, 가스는 one가스 상태 카덴지 선수.
overlord로 코어 타이밍까지 모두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zealot은 3zealot에서 4zealot까지는 나와 있는 상태. 한번 길을 나서고 있는 zealot들.
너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애공 선수도 하는 거죠.
그쵸? 째죠, 그러면 말 그대로.
네.
그래서 한번 zealot이 길을 나서 봅니다. 자원을 마음껏 쓰지 말아라.
자, zealot, 4zealot, 사실 zealot이 굉장히 또 진짜 깡패라고 말을 할 정도로 컨트롤만 좀 잘해준다면, 네, 저글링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예.
예, 지금 상대적으로 카덴지가 좀 비어 있어요. 자, 저글링만 가지고 이 4zealot을 맞서 컨!
근데 카덴지 선수도 zealot이 나온다는 사실을 overlord로 보고 거기에 맞춰서 저글링 찍는 타이밍이 일품입니다.
애공컨! 네, 한번 뽑아줬고, 자, zealot 커트.
네. 거기다 지금 본진 안쪽을 아직까지 못 봤기 때문에 저글링만 계속 나오네지 hydralisk den의 존재 모르고 있거든요.
모르죠.
근데 카덴지 선수가 또 빌드를 약간 꼬았어요. hydralisk den 빨리 올렸지만 zealot 때문에 저글링을 많이 찍게 됐고, 이렇게 되면 굳이 히드라 압박보다는 약간 드론 더 충분히 째주면서 되려 이제 lair.
예. 그죠?
앞경기 했던 전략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도 있겠고요.
자, overlord로 뻔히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dragoon이 쫓아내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은 방어 타워 같은 거는 짓지 않고 있는 카덴지 선수.
네. 일단은 corsair가 없기 때문에 지금 드라 사업을 돌려주면서 dragoon을 통한 압박이었는 overlord를 커트하는 모습이었는데 드라 사업 돌아가는 것도 overlord가 이미 확인을 했단 말이에요.
예. 봤어요. Stargate 없고 이런 상황 모두 다 살펴보고 있는 카덴지 선수.
네. 반면에 애공 선수는 카덴지 선수가 뭘 하는지 알 수 없다는 점인데,
예. 일단은 hydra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게이트웨이에서 4게이트, 총 4게이트 dragoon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거기다 지금 공업을 돌려주고 있지도 않아요.
인구수가 52대 34로 많이 좀 차이 나네요. 수지 닮은 사랑님 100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네.
주소 남겨주세요.
자, 본진 쪽에서는 드라 사업으로 한번 지금 타이밍을 잡아볼 생각인데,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카덴지 선수의 병력의 조합 자체가 저글링이 또 없는 게 아니잖아요.
오, 예, dragoon 꾸준하게 뽑아주고 있네요. 예, 예. 251234님 100개 감사합니다.
네.
자,
이게 공업 dragoon이 아니라면 약간은 파워 dragoon이라고 하기 조금 그 힘이, 예, 파워가 약한,
조금은 이 파워가 <laughs> 약간 부족한. 그래도 봐야죠, 뭐. 예, 일단은 다수의 히드라 존재를 확인합니다.
네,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인구수로 58대 42.
네. 언덕 위쪽 dragoon을 통해서 약간 포토 캐논처럼 활용을 해주고 있는 애공 선수의 모습이고요.
예. 자, 위에 dragoon, 아래 dragoon, dragoon 일렬 횡대.
지금 캐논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dragoon이 다 캐논처럼 서 있는 모습.
그러니까 움직이는 캐논. 캐논 둘.
예. 위쪽에 pylon 깨지면 오른쪽에 있는 캐논은 코드가 뽑힙니다.
예. 코드. 알고 있을 텐데, 애공 선수.
네. 앞쪽에 혹시 포지 돌아갔던 것도 뽑혔어요.
코드.
지금 포지 돌아가다가 멈췄죠?
전력 차단됨. 둘 다.
네. 네.
포지는 예, 전력이 공급되네요.
근데 돌아가던 업그레이드가 지금, 네, 멈췄거든요?
멈췄죠. 공일업이 아직 되어 있는 dragoon이 아닌데, 자, 아무튼 본진에 또 캐논 소환하고 있는 애공 선수.
네. Pylon 지금 이거 포지 안 돌아간다는 얘기인 게 뒤쪽에 지금 pylon 보시면 하나 더 짓고 있고요. 그 사이에 카덴지 선수는 앞 경기에서 보혜 선수에게 했던 양상대로 overlord를 넣는데
그리고 overlord가 넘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입구 쪽 일단 정면.
지금 제가 볼 때는 overlord는 약간 페이크성이고 overlord 보고 dragoon들이 본진 안쪽으로 빠질 때 들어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hydra들이 너무 빨리 들어와서 dragoon들이 본진 안쪽으로 회군을 안 하고 입구 쪽 병력을 막고 있는 거예요.
예. 빠졌을 때. 예. 수비할 것 같은데요?
네.
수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뭔가 카덴지 선수가 생각보다 hydra push를 너무 빨리 들어왔어요.
자!
네.
dragoon이 쫓아냈습니다. 인구수 61대 34. 이거는 생각에서 벗어났죠.
그러니까 너무 히드라 진짜 빨리 들어왔어요.
오호!
overlord 밀어 넣었으면 dragoon들이 본진 안쪽으로 회군하는 걸 확인하고 압박을 갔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예, 이거는 그 카덴지의 머릿속에 없던 경우의 수죠. 인구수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아, 이거 이 페이크성 드랍을 전혀 애공 선수가 페이크를 걸었는데 안 걸렸어요.
어라? <laughs> 예. 이 정도 상황이면은 이 정도까지 만들어 애공이 잘 안 져요.
네. 아, 이거 애공 선수 이렇게만 되면 지금 공업 돌아가고 있고 공업 완성되고 맞기만 하고 지금 병력 잘 막았고 상대 저그가 그렇게 부유하지 않잖아 라는 생각일 것 같은데, 아, 이번에도 똑같은 것도 안 당하거든요.
애공 선수? 예. 얘는 빈 거예요, 빈 거. 예. <laughs>
아까도 이렇게 들어와서 아무것도 안 왔잖아.
예.
아예 dragoon이 움직일 생각이 없어요.
또 dragoon이 저거 캐논이에요. 걷는 캐논. 이거 안 통합니다. 안 통해요.
와,
카덴지. 자, 카덴지 여기까지 왔는데 인구 76대 39.
아니 왜냐면 처음에도 안 통했는데 두 번째라고 속했어요.
그럼 더 안 통하지.
그렇죠.
나갑니다, dragoon이. 잠시만 고기도.
아, 와, 애공에게
카덴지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어. 카덴지.
2주 연속인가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주연석 애공한테. 와, 진짜 철민형 신났다.
와, 인터뷰.
아, 아니 그렇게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아이고 참.
<laughs> 와, 애공 선수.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인구수만 보셔도, 그러니까 물론 이제 카덴지 선수가 드론 숫자가 적어서 인구수가 적은 것도 있지만 드론만 적은 게 아니라 병력도 적어요.
이 무주공산이 무주공산. 텅텅 비었습니다. 예, 애공 선수 영올킬 가능해요.
all kill 가능합니다.
애공 선수 뒤에 dragoon들이 더 오는데요, 뭐.
근데 애공 선수도 조금 dragoon들이 후속을 기다리지 않고 너무 성급하게 들어간 감이 있어요.
취소해야 돼요.
지금 보시면 자원이 쌓여가고 있는데 생각만큼 후속을 원활하게 찍어내질 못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애공 선수.
취소해야 돼요. 예.
그렇다면 약간 숨을 돌리고 어차피 저그가 지금 많이 크지 못한 상황이라면 마음이 급한 쪽은 저그란 말이에요.
그렇죠.
애공 선수가 굳이 이렇게 나가서 병력을 잃어줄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이거 뭐야. 뭐야, 예. 그렇죠. 귀가. High Templar 간다.
연해군 그리고 하이템플러 마나 없고요.
High Templar! High Templar!
히드라가 하이템플러를 잡아냅니다.
1.4를 했습니다. 자, 이거 몰라요? 병력 다시 몰려듭니다. 병력 다시 몰려들어요.
아,
지금까지 버텼는데.
애공 선수 너무 신났었죠 지금?
그러니까요. 자, probe 상하고 있고.
01업은 완성이 됐지만 그니까 진짜 01업 완성시키고 templar 갖춰서 나가면 끝나는 그림이었거든요.
뭐, 다크가 예. 그쵸.
아, 너무 너무 성급했는데요.
뒤에 High Templar mana 담고 있는데, High Templar는 아직 스톰을 못 써요. 스톰을 아직 못 쏘고 있는 상황.
아, probe로 좀 비벼보려고 나왔는데 아,
예. Zealot 바로 됐습니다만, 자, 아직까지 High Templar.
한기 남았고요.
체력 1, 쉴드 1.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만. 자, probe 다 다치고 있어요.
하지만 앞마당 쪽 probe 지금 다 잡혔죠.
Probe 다 상하고 있어요.
본진 쪽 probe도 비비러 나왔다가 거의 다 전멸 상황.
예.
아,
다크 출발한 거죠, 다크. 아, Zealot이네요.
zealot 단기였습니다.
아, 이렇게 되나요 또? 인구수 역전.
와, 애공 선수 정말 너무 너무 신났던 거예요.
여기서 악살 밟죠. 카덴지는 악살 밟아요. 예.
약간은 쉬어갔어야 될 그 한 타이밍에 한번 밀리나?
예. 예.
하고 나가봤던 그 병력이 카덴지 선수가 진짜 완벽하게 깔끔하게 막아내고 역러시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으면서
그렇죠. 아이템 사이오닉 스톰이 떨어지긴 합니다만은
아, 히드라 계속 옵니다.
감당하기에 좀 어려운 수준의 병력이 히드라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네. 진짜 덴지 지금 자원 쓰는 거 보세요.
예.
정말 자원 딱 모이는 때마다 히드라 한 개 한 개 진짜 정성껏 찍어서 보내주고 있는 거거든요.
예. 다시
아, GG.
GG! 카덴지 5kill.